빨리 돌려. 안녕하세요. 아, 이렇게 하라고? Registration code 입력. 아, 여기다 가는 거야? 당했는데? 오, 체크인에 성공했다. 오, 지렸다. 자, next를 누르면, 오, 메달! This is 메달. 코리아 메달. 잡아. 높다, 높다. 이 높은 거 아니에요? 14층이야? 아, 좋다. 어어. Great. 아, 1100짜리도 있어? 아, 그래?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뭐 이제 시작이라서 제가 잘 몰랐네요. 아, 오랜만에 럭키 또 잡는 거라서. 아, 그러네. 그저 그런 녀석이네. 그랬고. 자, 그럼 요거 1100. 아, 똑같네. 잘 안 잡히네. 가바고. 아우, 다 그저 그렇지? 아이씨. 자, 민영이. 탑레벨은 지금 미뇽 하나. 딴 것도 나왔는데 너무 잔잔바리고 그냥 버렸고. 미뇽 CP 좀 높은 거 탑레벨 하나. 두 개. 502. 야.
막 눌러. 잡아, 거. 안녕하세요. 아, 이로치 떴어. 드디어 떴어. 이로치 미뇽. 그렇지. 떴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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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는 거 확인을 해버려서 뜬다는 소식 들었는데 떠버렸고, 좋았고, 첫 이로치 미뇽으로 시작하고, 나이스. 좋았어. 야! 나이스. 제발 개체값 한 번만. 하나, 둘, 셋. 샤바그. 이로치 미뇽이 역시 핑크. 아우, 달달합니다. 달달해. 아, 이게 이벤트지. 과연, Hey, I am Sdengdeng 미뇽을 받을까? 사! 와, 공방이 최고의 불인데 어떻게 강하냐? 다시 한번 물어볼게. 얘 이름 뭐예요? 얘, 이 친구 이름 뭐예요? 이 친구 이름 뭐예요? 이 친구. 이 친구 이름 뭡니까? 어? 조사하는 친구. Hey! Hey, 불렀어. 불렀어. 왜, 아닐걸, 탑레벨인데. 이 정도면 최고의 부류 공방이 15, 15인데 어떻게 강하지? 조사 잘못한 거 아니야, 이거? 아니, 못해도 top은 돼. 이거 top이지. HP가 몇이길래 도대체. 어허, 씨. 이럴 수 있단 말인가? HP가 어디다가 버리고 왔어? 아, 너무 아쉽다, 그죠? 너무 아쉽고, 하지만, 공방 최고의 부류 강충이도, 충분히 좋죠? 충분히 좋으네요. 공격값, 방어값이 맥시멈. 15, 15. HP 값은 몇인지 모르겠습니다. 럭키. 오! 949다. 꽤 높아. 잡아. 자, 요런 거 아끼지 말고 그냥 확 나 먹여요. 잘 안 잡히거든요. Excellent. CP 굉장히 높네. 다 바꿔. 이거 높아. 높아요.
보통. 아, 까비, 까비. 럭키 까비. 향로 럭키. 오, 안농까지. 야, 향로에서도 럭키 뜨죠? 향로 사길 잘했습니다. 자, 향로 럭키 CP. 오, 989 높아, 높아. 높아. 오, 향로 개꿀이야. 향로 개꿀이야. 향로 개꿀이야. 자, 향로 개꿀이에요. 오, 향로 짱. 둘, 셋 잡았고. 개체는 오, 강충이 공격이 최고의 부류. 나쁘지 않아요. 이야, 좋았어. 향로 짱. 향로 개꿀띠. 개꿀띠. 안농. 엘안농. 자, 오신 분들 추천 한 번씩만 땡겨주시고요. 몇 분 안 계시지만, 열심히 방송하고 있습니다. 네네네. 나빵 진행 중이고, 이벤트 끝날 때까지. 너무 더워. 안농 엄청 높네요? 844? 겁나 높아. CP. 오리.
아, 뭐,
이거 탑인데. 안농. 잡았어요?
아, 그래요?
아, 안농이 괜찮습니다.
아, 괜찮아요? <laughs> CP 높은데?
뭐예요? 그, 알파가 뭐예요?
공격이 최고의 부류? 예?
알파가 뭐예요?
L, 844.
야, 아까 이거 아니야? 여기 있던 거?
예, 거기 있던 건데. 누르고 오지, 그래도.
아, 너 버린 지 오래돼가지고.
아, 열심히 했다.
싹 없어져, 싹. 아. 나야! 해안농. HP 공 태그해버려, 탑레벨. 야, 나와. 여보, 하늘 봐. 여보, 하늘 봐, 하늘. 하늘 겁나 이쁘다. 아, 이제 끝났네요. 겨우 한 마리 잡았어요, 이로치. 확률이 높진 않네. 그냥 많이 뜨니까 누르다 보니 뜬 거네. 자, 8시 종료. 이벤트도 종료. 싹 다 바뀌었고. 없어. 게임 세트.